국내에서는 플래그십 스마트폰의 수요가 좋을지 모르지만 세계적인 시장을 놓고 봤을 때 플래그십보다는 중저가 스마트폰 시장이 더 큰 규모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은 중저가 아이폰인 아이폰 SE2를 출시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 상황이죠. 오늘의 이야기 아이폰 SE2 주문 물량에 대해서입니다. 현재 아이폰 SE2의 첫 주문 물량이 3천만 대를 넘어설 수 있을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스마트폰 시장을 확인해보면 2019년 기준 17억 대를 기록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중 70%는 중저가 스마트폰이 출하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애플은 아이폰 SE 한 대만으로 4년을 버텨왔습니다. 아이폰 SE는 2018년 기준 아이폰 모델별 사용자에서 4.62%를 차지할 정도로 높은 점유율을 차지했습니다. 플래그십 모델인 아이폰 6 플러스보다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2019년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린 스마트폰을 확인해보면 플래그십 모델이 아닌 중급기 모델인 아이폰 XR이 1위를 차지했고 그 뒤를 삼성의 A10, A50이 이어가고 있는 걸 확인해보면 애플이 3천만 대를 주문하는 건 결코 시장을 작게 보고 있지 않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SE2의 경우 낮은 가격을 통해 주로 인도 신흥시장 판매의 핵심적인 키를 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올해 아이폰 전체 판매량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할 제품이라는 거죠. 실제 작년 하반기에 공개된 아이폰 11 시리즈만 보더라도 6,100만 대를 판매했을 정도로 애플의 충성 고객은 엄청난 구매력을 자랑합니다. A13 프로세서부터 시작해서 과거에 홈버튼이 있는 디자인을 갖춘 아이폰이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가 된다면 3천만 대는 초반 과정에서 이미 동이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아이폰 초기 물량에 대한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동준이었습니다.